세종시에서 아침에 일찍 올라오셔서 맡겨놓고 가셨습니다. 큐엠 식스입니다. 지금 이 차는 오염이 많이 된 차인데요. 천 킬로미터 조금 더 탄 차입니다. 이게 다 오염되어 있는 건데요. 앞에도 지금 오염이 이게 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는 녹이 이미 시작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염이 심각할 정도로 오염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뒤쪽입니다. 여기도 타이어를 탈착했더니 오염되어 있는 모습이 심하네요. 세종시에서 맡기신 고객님의 차인데요. 지금 이제 분해 다 해놨습니다. 투명 언더코팅 방청 풀 패키지 신청해 주셨고요. 이런 데는 여전히 후처리를 하지 않고 장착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부 부품들 분해해서 정돈해 놓은 모습입니다. 휠하우스 카바야 여기 있고요. 처음 영상에도 오염 상태를 말씀드렸는데 오염이 이 차는 참 심각합니다. 비포장도로를 좀 다니셔서 그러신지 많이 오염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건 제거하는 작업이 조금 시간이 더 소요됩니다. 실러 미트질 해놓은 거 보면 참 짜증납니다. 왜 이런 개지랄을 해놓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홀들이 이렇게 무수히 많은데도 홀 코팅제를 투여하지 않아요. 코팅 해놓지 않습니다. 뚫었으면 책임져야 될 거 아니야. 책임지도 지도 못하는 것들이 판매를 하고 처지랄이야. 벌써 이런 데는 녹이 시작되고 있어요. 고객님께서는 은퇴를 하신 고객님이시고요. 어, 자제분께서 강력 추천으로 언더코팅을 하려면 아버지 쓰리원샷에서 하지 않으려면 하지 마세요 그러셨다 들었습니다. 아, 자제분의 강력 추천으로 어, 세종시에서 올라와 주신 고객님의 큐엠 식스 투명 언더코팅 방청 풀 패키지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처리 시간이 많이 걸리게 생겼네요. 천 킬로미터 주행된 세종시산 큐엠 식스 투명 언더코팅 방청 풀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성된 모습입니다. 또 한 대의 작품이 만들어졌습니다. 홀 속에 코팅된 홀인 코팅된 모습 보고 계십니다. 이 홀인 코팅은 속 안을 코팅해야지 비로소 제대로 된 코팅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데 이렇게 홀인 코팅 해놓지 않으면 안에서부터 썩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구성도 저하되고요. 이렇게 속 안을 코팅해 놔야지 비로소 제대로 된 코팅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머플러 코팅된 모습 보고 계십니다. 머플러는 조립을 해서 다시 한번 더 재코팅을 해 놓게 됩니다. 엔진 하부 미션까지 코팅된 모습 보고 계십니다. 또 한 대의 작품이 만들어진 세종시산 큐엠 식스입니다. 이 부위는 여기 이렇게 흔들흔들 하죠. 그래서 여기에 피팅이 될 수 있도록 핀을 새로 장착해 놓습니다. 이렇게 해 놓습니다.